안녕하십니까. 등대지기 통일문답 시리즈 92번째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국군을 좌우하는 4.15 총선을 맞이해서 민주주의의 상징인 선거권을 헛되지 않게 행사하기를 기대해보면서 지난날의 여정을 잠시 살펴보고자 합니다. 총선이란 국사를 다루기 위해서 선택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자기의 능력과 소신을 온 국민에게 알리는 기회가 되어야 하고, 국사를 맡겨보려고 일할 사람을 물색하던 국민에게는 자기가 선택하고자 하는 장본인에 대한 성격, 품성, 소신 등을 알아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겠습니다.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현실은 어떠하다고 보십니까? 정의와 불의의 기준이 혼돈되어 가고 있습니다. 무엇이 진짜이고 무엇이 가짜인지 구분할 길이 없습니다. 잠시 발길을 멈추고 눈을 비비고 하면서 과거를 되돌아보려 해도 갑작스레 몰아닥친 코로나 여파 때문인지 희미하게 기억되던 한 줄기 기억마저도 무정하게 망각 속으로 점점 빨려만 들어가고 있는 듯합니다. 좀 더 정신을 바짝 가다듬고 뒤집어보자면 70년 이상을 같이 해오던 미국과의 아슬아슬했던 외교관계, 대일관계, 중국 및 러시아 군용기, 항공, 방공식별구역, 무단비행 등 여러가지 국론 분열, 게다가 여러가지 국내 경제 문제 등이 얽혀서 난감했을 뿐만 아니라 특히 대북정책을 다룸에 있어서 조마조마했던 찰나들로 인해서 가슴이 철렁했던 경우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어디 그뿐이겠습니까? 무슨 1+4다, 검찰개혁이다, 공수처 조직법이다, 미래 또는 비례 무슨 탕이다, 또 무슨 초무슨 사태다 등 과연 막대한 국고를 충대가면서 우리의 대표들이 저지른 일들이 정말 옳았는지 하는 것은 국민들이 판단한 일이며 이제까지 경험해보지 못했던 현실, 경험해보지 못했던 코로나와 함께 뒤엉켜서 국민들의 판단의 기운이 더욱 흐트러지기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남북정책의 목표는 평화 공존이 아니라 평화 통일이어야 합니다.
헌법에도 그렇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38 분계선을 그대로 남겨둔 채로 서로 경쟁하며 주변 강대국의 눈치를 살피며 우리끼리 싸우면서 지금과 같은 어색한 삶을 계속 살아가야만 하겠습니까? 다시는 전쟁은 있어서는 안 되질 않겠습니까? 그렇다고 북한이 우리에게 흡수 당할 것 같습니까? 아니면 북한에게 흡수 당하기를 바라는 것은 아닙니까? 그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북한과 협의해서 민족통일이 대업을 완성하는 일에 주저해서는 아니 되지요. 남북통일은 우리 숙명이요 사명이요 의무입니다. 합쳐지기로 숙명지어진 한 쌍의 그들이 미래를 설계하는 것, 그 얼마나 소중하고 당연하고 희망찬 일입니까? 헌데도 불구하고 이 할 일 많은 나라에 올바른 큰 그림을 그려 제시하는 단 한 사람도 없으니 그들이 우리 앞에 나서는 목적이 도대체 무엇인가에 대해서 생각해 볼 때 또다시 미궁 속으로 빨려들어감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새로운 발상과 기발한 작당으로 참신함을 보이려고 노력하는 것은 인정하지만 그 뿌리는 깊은 경륜과 애국심, 넓은 경험에서 비롯됨을 간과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이 혼란스러운 시점에서 국민의 마음을 하나로 뭉치게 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슈는 무엇이라 보십니까? 그것은 남북 통일 방안의 제시입니다. 남북 통일 사업은 집권당의 전유물만은 결코 아닙니다. 남북 통일하자 하는데 어찌 여야가 따로 있을 수 있겠습니까? 평화적으로 통일을 하자면 협의 과정을 거쳐야 하고, 협의 과정을 거치다 보면 양측의 장단점이 노출될 것이고, 그것들을 바로잡아 우리에게 가장 알맞은 새로운 통일 국가를 건설해 나가면 되는 것입니다. 물론 쉽게 이루지 아니할 수 있겠습니다만 협의를 통해서 양측의 접점을 찾아 통일하고자 하는 우리 진심이 그들에게 전해질 때 우리 노력은 틀림없이 예기치 않았던 긍정적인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으리라고 굳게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감사합니다.